안녕하세요. 독학구단 바둑입니다. 오늘 펼쳐진 춘란배 사 강전 신진서 구단과 이현호 구단, 리쉬안하오 구단의 대국 리뷰해 보겠습니다. 신진서 구단의 흑번인데요. 초반에 신진서 구단이 여기 삼삼 들어가면서 굉장히 복잡한 정석이 시작됐습니다. 바깥쪽으로 끊는 건 제가 한번 강의를 찍어서 소개해드렸는데 아래로 끊는 것이 사실 더 복잡한 정석이죠. 실전에선 이런 정석 진행이 나왔는데요. 네, 여기서 원래는 이렇게 들여다보는 수가 정수입니다. 이것이 인공지능 추천수이기도 한데요. 이 한 점을 그냥 소극적으로 잡는 것이 아니라 이 중앙 백돌에 대해서 압박을 하면서 잡는 수이기 때문에 백이 받아야 될 때 입구자 두고 백이 젖힐 때 끊어서 이렇게 늘어서 젖히면 이것이 귀삼수 형태라 흑이 잡거나 뭐 잘 돼봐야 빅 이런 형태라 이것이 정석인데요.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이렇게 정석 진행을 하지 않고요. 붙이는 신수를 들고 나왔습니다. 리쉬안하오 구단은 여기서 안 받고 이렇게 이 급소 자리 두면서 잡을 수도 있었는데 일단 한 번은 받아줬고요. 느니까 네, 그때 입구자로 제압을 해두었습니다. 네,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백이 두 칸 벌릴 자리 협공으로 다가오는 수 정확히 블루 스팟이었고요. 네, 리쉬안하오 선수도 여기 꼬부린 자리 블루 스팟입니다. 네, 이 눈목자로 벌리면서 백돌이 협공하는 이 자리 블루 스팟이었고요. 한 칸 뛰는 수와 이 두 칸 뛰는 수 블루 스팟 교환이었습니다. 두 선수가 계속 블루 스팟만 번갈아 두는 네, 아주 수준 높은 공방을 보여주는데요. 여기서 놀라운 게 네, 이 수는 사실 생각하기 힘들거든요. 리쉬안하오 선수의 이 수가 또 정확히 블루 스팟이었습니다. 네, 그 이전의 블루 스팟들은 좀 일반적인 수인데 네, 이 수는 정말 리쉬안하오 구단이 물이 올라있다 보여준 한 수 같고요. 신진서 구단이 여기서 재미난 수를 두는데요. 리쉬안하오 선수 이 수의 의미는 이렇게 받아주라는 얘기예요. 근데 신진서 구단이 네, 이렇게 뛰었습니다. 이거는 지금 여기 축머리를 보고 있는 거거든요. 이 한 점이 다시 축으로 살아나올 수 있기 때문에 리쉬안하오 구단이 이거를 방비하면 그때 뛰어서 네, 흑이 지금 두 번 머리를 내밀었기 때문에 여기 모자 맞으면 오히려 백이 위험해서 이렇게 살려나와야 되는데 이 돌이 좀 무한한 곳에 와 있다. 애초에 리쉬안하오 구단이 호기롭게 둔 수가 네, 의미가 없어진다. 이런 의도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리쉬안하오 구단도 입구자로 여기 뛰는 거랑 건너붙여서 차단하는 거랑 맛보기로 반발해 왔고요. 신진서 구단 살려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리쉬안하오 구단이 또 좋은 수를 뒀는데요. 저 같은 바둑은 그냥 단수 쳐서 미는 걸 생각하기가 쉬운데 입구자가 좋았습니다. 네, 입구자가 좋았고 신진서 구단 여기서 그냥 늘었는데 이 수에 대한 인공지능 평가는 조금 아쉽네요.
네, 이것은 계속 밀려서 백의 입구자가 좀 빛난다는 거고요. 흑을 효율적으로 압박하고 있죠. 흑돌에 가까이 붙어서 백이 자충이 채워지는 게 아니라 흑의 앞길을 좀 더 능률적으로 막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신진서 구단도 여기서는 입구자를 두는 게 좋았다고 하네요. 어차피 단수 쳐서 이렇게 축으로 모는 것은 안 되거든요. 그래서 백이 늘어야 된다면 이제는 이렇게 막는 수가 아까 이쪽으로 돌이 진출하는 것보다 이렇게 막는 자세가 나오는 게 좋죠. 그래서 백이 밀어야 된다면 이건 또 호구 치는 자세가 됩니다. 네, 이건 뭐 먹여치고 뭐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이 호구 치는 자세가 더 좋죠. 그래서 흑 입장에서도 입구자가 더 좋은 수였는데 신진서 구단 아쉽게 발견하지 못하고 그냥 느는 선택을 했고요. 네, 여기 젖힌 순간 또 리쉬안하오 선수 재치 있는 붙인 수가 딱 안성맞춤이었는데요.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약간 흔들린 것 같습니다. 신진서 구단이 젖힌 수에 대해서 카운터 펀치로 날라온 수인데요. 젖히면은 이제 호구가 딱 제격이라는 거죠. 이것을 단수 치자니 차단당해서 이상하고 넘어가자니 이 단수를 선수로 하고 한 점이 잡힌다는 건데, 네, 이것을 선택하기는 힘들었겠죠. 놀랍게도 이것이 또 흑 입장에서는 나름 최선의 진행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끼우거나, 네, 수수만 바뀐 건데 어쨌든 이렇게 나와서 끊고 싸우는 것이 거의 쌍방 오 대 오 승부라고 하네요. 굉장히 어려운 싸움이 될 것 같은데요. 신진서 구단 입장에서는 일단 이 한 점이 잡히고 뚫리고 시작하니까 생각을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여기서 손을 빼고 일단 붙였고요. 리쉬안하오 구단이 끼워있는 교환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귀를 지키긴 해야 되니까 넘어갔는데 여기서 상대를 안 하고 그냥 흑이 교환을 해줬으니까 끊는 자세가 좋다고 판단하고 끊었습니다. 정확한 판단이었고요. 네, 여기를 끊겼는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의 좀 정말 아쉬운 수가 나왔어요. 단수를 네, 이거를 해놓고 네, 여기를 이제 좀 살리려다가 당장 살리는 거 안 되니까 붙였는데요. 이제 젖혀주면은 끊겠다는 거죠. 한 점을 살리면 이렇게 잡을 수가 있으니까 이걸 지키면은 이 한 점을 잡으면서 사는 것은 다릅니다. 네, 그래서 리쉬안하오 선수도 여기서 받지를 못하고 늘어서 잡았는데 이것이 정말 깔끔하게 뒷맛 없이 크게 잡혀서 흑이 이런 교환도 좋지가 않았습니다. 네, 사실 여기서가 진짜 신진서 구단 이 수가 진짜 아쉬운 수인데요. 인공지능 추천은 그냥 붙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이렇게 됐을 때는 이제 백이 뭐 여기로 나가는 그림이 됐다고 했을 때 나중에 뭐 이렇게 알기 쉽게 밀어져 있다 보면은 이쪽으로 치받거나 네, 이렇게 둬서 이 한 점을 잡으면서 전체가 연결될 수 있는 그림이었는데 실전처럼 신진서 선수가 둔 수는요, 단수 치니까 백이 늘어서 흑돌이 차단되고 시작입니다. 완벽하게 차단되고 시작이고 이제 다시는 이쪽으로 연결할 그런 연결고리가 없어져서 네, 이 단수 교환은 좀 많이 아쉬웠네요. 네, 이제 호구를 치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어쩔 수 없는 변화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다 밀어주고 나와서 끊는 수가 되긴 합니다. 이렇게 됐을 때 잡혀 있었던 흑 다섯 점이 있기 때문에 수상전 관계상 백이 다시 돌아가서 가일수를 해야 되는데요. 그 전에 끊어놓고 이렇게 단수 쳐서 흑 모양을 어그러뜨리고 흠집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지키니까요. 네, 이 시점에서는 백이 승률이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상변의 집이 크고요. 이 좌변의 확정가도 큽니다. 반면에 흑은 이 하나 모양인데 이 모양을 경영하기에는 백이 끊어놓은 약점들이 있어서 네, 약점 때문에 크게 키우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리고 이 백돌이 살아가면 아직 이 흑돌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네, 여기를 찝어서 나중에 두 집을 내고 살아야 된다는 그 흑의 아킬레스건이 남아있습니다. 흑이 여기 선수교환이고요. 하고 단수 쳐서 밀어갔는데 네, 이 귀에 걸치는 자리를 백이 올 수 있어서는 흑이 만약에 이 선으로 이렇게 다 집이 나도요. 백이 집이 많다고 하네요. 붙였는데 여기서 그대로 받아줘서 이 선으로 집이 나는 것을 불리하다고 보고 네, 이렇게 되면은 네, 붙여서 자리를 잡을 수 있으니까요. 신진서 구단이 역으로 입구자 귀를 차지하면서 백돌 전체를 공격한 장면인데요. 리쉬안하오 구단이 그냥 눈목자를 유려하게 뛰니까 공격하기 힘듭니다. 그리고 이 돌도 세 점이 살려 나와지면은 이 돌 흑이 또 다시 돌아가서 살아야 되는 상황이 올 수 있고 우변에 백이 큰 집이 생기기 때문에 네, 흑 입장에서 세 점을 제압하면서 백의 앞길을 막는 이 수는 당연했던 것 같고요. 젖히니까 네, 그냥 이렇게 느는 것은 너무 불복이죠. 이 호구 자리, 들여다보는 자리이기도 하면서 백이 호구 치지 않은 자리를 추궁해가면서 공격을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쪽으로 호구를 치고 네, 흑이 공격을 갈 때 여기 젖혀가지고 이 세 점을 이용해서 호구 치는 수가 좋았어요. 받지 않는다면 이렇게 돌림당하기 때문에 이거는 이쪽 공간의 안형이 풍부해지죠. 이렇게 된다면 거의 백이 살기가 쉽기 때문에 이 세 점을 이용해서 젖히고 호구친 교환이 좋았고요. 돌려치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신진서 구단도 잡아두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느니까 여기도 집이 다 깨졌어요. 이 교환을 해놓고 들여다본 다음에 다가왔는데 붙이는 교환을 해두고 여기를 막으니까 지금 차단하고 여기를 막은 거거든요. 흑, 귀의 흑돌이 오히려 좀 약한 돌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나와서 끊을 수밖에 없는데요. 리쉬안하오 구단이 더 하질 않고 그냥 알기 쉽게 버려버리니까 네, 버려버리고 입구자 가니까요. 여기는 이렇게 단수 쳐져 있다고 봐야죠.
단수 치고 뭐 호구 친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알기 쉽게 버리고 안형을 풍부한 형태를 만드니까 잡기가 힘듭니다. 지금까지의 이 수순들이 거의 다 블루 스팟이었어요. 인공지능이랑 거의 똑같이 뒀습니다. 리쉬안하오 구단이. 네, 여기 들여다봤을 때 이쪽으로 이은수도 인공지능 블루 스팟이고요. 네, 여기 밀어 올렸는데 네, 날일자 간수도 좋았습니다. 그냥 젖혀서 이렇게 막히는 자세보다 어차피 날일자 갔어도 여기가 자충이 되니까 흑이 끈으로 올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흑이 물러나야 되는데 네, 이렇게 되는 자세가 그냥 막히는 자세보다 훨씬 좋다. 리쉬안하오 구단의 예리한 수순이었고요. 이렇게까지 하고 손을 빼고 낮게 두 칸을 떼니까 이제는 진짜 잡을 길이 없습니다. 신진서 구단의 오히려 이 흑 귀의 돌이 약해서 붙이는 비상 교환을 하고 막았는데요. 네, 리쉬안하오 선수가 여기까지 들어오니까 이 돌 잡기가 힘들어요. 일단은 잡으러 갔는데요. 네, 이렇게 자리를 잡으니까 흑이 여기 약점도 남아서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됐고요. 일단 지켰는데 네, 여기 넘어가자고 하니까 차단할 수밖에 없죠. 차단했는데 네, 백이 여기 둔 순간 끝입니다. 네, 이 수를 둔 순간 네, 실전 진행 보시면 여기 연결해야 되는데 이 찌르는 것이 선수니까요. 이을 때 여기 끊어서 이렇게 조금 더 진행해봤지만 네, 여기서 돌을 걷었습니다. 오히려 우상귀에 흑돌이 다 잡히는 결과가 됐죠. 네, 이번 바둑을 보면 초반에 대형 정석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몸싸움이 일어나는데 신진서 선수가 뭐 그렇게까지 큰 실수를 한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약간 약간의 작은 실수들, 그 작은 실수들로 격차가 조금씩 벌어져 나가다가 그냥 그대로 끝이 난 느낌입니다. 리쉬안하오 선수가 거의 인공지능 블루스팟을 거의 똑같이 두면서 네, 신진서 구단에게 완승을 거뒀는데요. 세계 최강 신진서 구단 상대로 이 정도 바둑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랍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아쉽게 신진서 구단은 사 강에서 이렇게 탈락했는데요. 리쉬안하오 선수가 오늘은 너무 잘 뒀던 것 같습니다. 네, 이번 바둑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